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티비리포트, 카리포트, 임재범기자 대한민국 대표 미니밴 신형 카니발을 경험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일 세대 카니발 이후 현재까지 총 백사십육만 대, 국내 오십칠만 대, 해외 팔십구만 대가 팔린 모델로 구 년 만에 삼 세대로 거듭났다. 기아차만의 감성을 녹여 새롭게 진화한 것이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구일 태풍 너구리의 영향으로 부슬비가 내리는 강원도 정선 하이원 리조트 지하주차장에 한 덩치하는 여섯 가지 색상의 신형 카니발 오십여 대가 시승을 기다리고 있었다. 주행 경로는 하이원 리조트를 출발해 영월을 지나 동강시스타까지 왕복하는 백십육 킬로미터 거리다. 잘 닦아놓은 편도 이 차로 산업국도와 좁은 코너길 국도를 달리는 구간으로 미니밴의 승차감과 성능을 경험하기에 적당한 코스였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높이지만 시트의 편안함과 높낮이를 내릴 수 있어서 시야 높이가 카렌스급 정도로 낮아져 안정감을 느낄 수 있었다. 와이드한 대시보드와 확 트인 전면 유리를 통해 시야성은 시원스럽다. 시동 버튼을 터치해 육 단 자동 변속기와 궁합을 이룬 아투. 이 리터 이비지티 디젤 엔진을 깨웠다. 기아차가 개발 적용한 sonic branding welcome 사운드와 정갈한 계기판의 움직임이 운전자를 반겨준다. 조용했다.
기존 모델에 비해 진동과 소음을 잡았다는 관계자의 말처럼 공회전 상태에서도 차분함을 잃지 않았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이. 이 톤, 이천백삼십팔 킬로그램에 가까운 공차 중량을 천칠백오십 알피엠의 실생활 영역에서 발휘하는 사십오 영 킬로그램의 최대 토크로 묵직하게 밀어붙였다. 초반 가속에서 한 템포 느린 반응을 보이다가 순간 휠스핀을 일으킴과 동시에 아스팔트를 움켜쥐고 튕겨져 나아갔다. 엔진의 전수, 알피엠, 바늘이 레드 존, 사천칠백 알피엠 부근을 치며 마력 알피엠의 최고 출력을 뿜어냈다. 약간 부족한 듯 느낄 수도 있겠지만 가족형 미니밴임을 감안하면 적당한 힘이란 계산이다. 가속감도 부드러웠지만 속도를 올릴수록 주행 성능이 돋보였다. 시속 백 킬로미터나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에서도 출렁임 없이 튼실해 안정된 주행감을 보여줬다. 휠 스티어링 반응은 가볍다. 하지만 고속주행에선 훌륭한 직진성을 보여줬다. 큰 차체를 감안하면 고속주행 코너링 성능은 날렵한 수준에 가까웠다.
좁은 국도의 winding road 구간을 공략하진 못했지만 기존 모델보다 낮아진 무게중심에 추측만 할 뿐이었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행사. 임재범기자. 신형 카니발은 볼륨감을 강조해 보다 세련된 모습이다. 기존 모델에 비해 십오 밀리미터 길어지고 사십 밀리미터 낮아진 오천백십오 밀리미터 차체 길이의 높이는 천칠백사십 밀리미터, 너비는 천구백팔십오 밀리미터다. 세련된 이미지를 부각하는 전조등과 엘이디 방향지시등과 입체감을 강조하는 라디에이터 그릴을 비롯한 전면부 디자인은 인상적이다. 영화 아이언맨의 얼굴이 연상되는 마스크, 전동 트렁크를 열었다. 사열 시트를 접어 바닥으로 숨길 수 있는 pop-up sinking, pop-up sinking 시트와 사십 밀리미터 늘린 휠 베이스, 삼천육십 밀리미터를 통해 공간 활용성이 높아졌다. 기존 모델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오백사십육 리터의 적재 공간, 사열 시트 폴딩 시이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일, 이, 삼 열 시트까지 넉넉한 공간으로 보였지만 사 열을 사용할 경우 이 열과 삼 열의 공간성에선 양보해야 될 부분이다. 시트 구조는 이 플러스 이의 형태로 이 열에서 사 열 시트까지 중앙 통로를 갖추고 있다. 이날 시승한 모델은 구인승 노블레스 삼천육백삼십만 원 모델의 풀옵션을 적용해 삼천구백칠십만 원에 판매되는 차량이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수납 공간도 실용적이다. 일열 중앙 보조 시트를 없애고 노트북 수납까지 고려한 대용량 센터 콘솔을 비롯해 구석구석 공간을 찾아보는 재미가 있다. 신형 카니발에는 슈퍼비전 클러스터, 팔 인치 대형 엘시디 내비게이션, 기아차 패밀리 로그인 스티어링 휠과 센터 fascia 조작 버튼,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전방 추돌 경보 시스템, 충전용 유에스비 단자, 공기압 경보 시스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급제동 경보 시스템, around view 모니터링 시스템, 스마트 테일게이트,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후측방 경보 시스템, high beam assist 등으로 편의성을 높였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신형 카니발의 복합 공인연비는 기존보다 오. 오 퍼센트 향상된 십일 킬로미터 엘다.
구 인승 십구 인치 타이어가 장착된 시승차, 특히 유로 육 규제를 만족시켜 국내 저공해차 인증도 획득했다. 서울시 혼잡통행료 오십 퍼센트 할인, 공영주차장 주차요금 감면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여섯 명 이상 탑승하면 고속도로 버스 전용 차로로 달릴 수 있다. 기아 신형 카니발 미디어 시승 행사. 임재범기자. 정선 임재범 기자 해피에이비 네이버. 캄.